김사인 시인의 지상의 방 한 칸, 박영한님의 제를 빌려 라는 시입니다. 일단 지상의 방 한 칸이라는 작품은 박영한 작가의 소설이에요. 작가로서 살아가는 현실, 그 속에서의 고뇌를 그린 작품이죠. 박영한님의 제목을 빌렸다는 얘기거든요. 주제의식이 비슷하겠죠. 작가로서 부딪히게 된 현실의 힘겨움. 내용은 어렵지 않습니다. 자, 들어갑시다. 세상은 또 한 고비 넘고 잠이 오질 않는다. 꿈결에도 식은땀이 등을 적신다. 삶이 아주 힘겨운 상황인 겁니다. 잠도 안 오고요. 꿈결에도 식은땀이 날 정도예요. 대체 어떻길래 이럴까요? 몸부림치다 와닿는 둘째 놈의 애린 손끝이 천근으로 아프다. 세상 그만 내리고만 싶은 나를 애비라 믿어 이렇게 잠이 평화로운가. 바로 뉘고 이불을 다독여준다. 자식을 보니까 가슴이 아픈 겁니다. 나를 아비라고 믿고 있는 자식. 가장으로서 역할을 잘 못하는데 그걸 아버지라고 믿고 있으니까 가슴이 아픈 거죠. 이 나이토록 배운 것이라고는 원고지 메꿔 밥 비는 재주. 이 사람은 작가입니다. 그런데 원고지를 메꿔서 밥 빌어먹는 재주라고 하죠. 자조적인 어조입니다. 쫓기듯 붙잡는 원고지 칸이 마침내 못 건널 운명의 강처럼 넓기만 한데 원고지 칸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돈을 벌어야 되는데 잘 안 되는 거예요. 달아오른 불덩어리, 초라한 몸 가릴 방 한 칸이 망망천지에 없단 말이냐? 달아오른 불덩어리는 누가 아픈가 보죠? 아마도 둘째 자식이 그런 모양입니다. 이렇게 아픈 사람이 있어도, 이렇게 아픈 사람이 있는데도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이 초라한 나를, 부끄러운 나를 가릴 방 한 칸조차도 없는 상황인 거죠. 원고지 칸은 채워지지 않는데요. 그래서 넓기만 합니다. 그런데 우리 가족이 의지할 이 방 한 칸, 그 자그마한 방 한 칸조차도 없습니다. 넓은 원고지 칸과 좁은 방 한 칸이 대비가 되고 있습니다. 덜고 봅시다. 웅크리고 잠든 아내의 등에 얼굴을 대본다. 방이 어지간히 좁나 보죠. 편하게 못 자고 있습니다. 아내도. 다시 한번 가장으로서 아픈 마음이 느껴집니다. 밖에는 바람소리가 사정없고 며칠 후면 남이 누울 방바닥 잠이 오지 않는다. 아, 아내는 편히 못 자고 있는데 이 방마저도 며칠 후면 비워줘야 돼요. 그러니 잠이 오질 않는 겁니다. 이 사람이 이야기했던 삶의 힘겨움이 뭔지 구체적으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식과 아내를 비롯한 가족에게 방 한 칸도 마련해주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 잠이 오질 않는 겁니다. 자면서도 식은땀이 날 정도고요. 애환이 느껴지는 시입니다. 자, 그럼 개념어 정리 들어갑시다. 전체적으로 혼잣말이죠. 독백적 어조입니다. 부분적으로 한번 볼까요? 잠이 오지 않는다. 잠이 오지 않는다. 반복이 되고 있죠. 둘째 놈 애린 손끝이 천근으로 아프다. 수량화된 표현으로서 과장적 표현이겠죠. 쭉 밑으로 내려보면 망망천지에 없단 말이냐? 영탄적 표현입니다. 어렵지 않은 시지만 아픔이 느껴지는 시입니다. 비단 작가라는 직업뿐만 아니라 가족을 책임지고 있는 가장들은 공감할 수 있는 시일 겁니다. 필기본 다운로드 받아서 잘 읽어보기 바랍니다. 여기까지.